대한민국의 신용유의자가 얼마나 될까요? 작년 기준으로 팔십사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에 비해서 미국은 완전히 절차가 달라요. 미국 대통령 누굽니까? 트럼프죠? 트럼프도 여러 번 파산을 했었다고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회생파산티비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신용불량자라는 단어를 아시죠? 지금은 없어진 용어긴 합니다. 지금은 신용유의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대한민국의 신용유의자가 얼마나 될까요? 작년 기준으로 팔십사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어, 매년 새로운 신용유의자, 신용불량자가 연간 사십만 명 정도는 새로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 사십만 명은 평생 신용불량자로 사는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 작년 통계자료를 보면 개인회생으로 어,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 십삼만 명 정도 되고요. 개인 파산으로 해결을 하고 계신 분이 사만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 제도를 통해서 해결을 하고 계신 분이 십팔만에서 십구만 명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삼십오만 명 정도가 채무가 연체되고 어려워진 상황들을 제도를 통해서 해결을 하고 계시죠. 그런데 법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그 채무조정 제도는 크게 개인 파산과 개인회생 두 가지가 있죠. 어, 우리나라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개인 파산이 상대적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적어요. 이에 비해서 개인회생이 상당히 좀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개인 파산보다 개인회생이 유리한 제도라서 이렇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개인회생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그렇지가 않거든요. 개인 파산이 당연히 채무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제도입니다. 개인 파산은 내가 법원에 파산 신청하셔서 면책 결정을 받으시면 채무를 전부 다 한꺼번에 탕감받는 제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변제를 할 일이 없어지는 거죠. 이에 비해서 개인회생은 적어도 삼 년 동안 법원에 매달 변제금을 일정한 금액을 납부를 다 하고 나서 면책을 받는 제도이기 때문에 어, 채무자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개인 파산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말씀드려보면 작년에 법원에 접수된 개인 파산 사건은 사만 백사 건이었어요. 이에 비해서 개인회생은 십이만 구천사백구십팔 건이나 됐습니다. 비율로 보면 파산이 이십삼 퍼센트고 회생이 칠십칠 퍼센트였어요. 이게 다른 나라들도 비슷하게 수치가 나오느냐, 이게 아니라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대표적으로 개인회생, 개인파산이 가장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 나라는 미국이에요. 미국의 통계 자료를 제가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까지 최근 일 년간 통계 자료를 보면 개인 파산으로 신청한 건수가 사십팔만 천삼백오십 건, 그리고 개인회생으로 신청된 접수건이 십구만 오천구백칠십일 건이에요. 대한민국과 정반대죠. 비율이 완전히 다릅니다. 미국은 파산이 훨씬 많이 신청이 되고 있어요. 미국뿐만이 아니라 일본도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마찬가지더라고요. 일본도 개인회생 사건보다 개인파산 사건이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그러면 유독 대한민국에서만 개인파산을 사람들이 신청하지 않고 개인회생으로 이렇게 몰려가고 있는 이유가 뭘까? 제가 그 이유를 좀 생각해 봤어요. 한 가지 한 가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같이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뭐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요. 개인회생 파산 이 업무를 하는 실무자들 뿐만 아니라 뭐 교수님들, 법원에 계신 판사님들도 많이 얘기합니다. 대한민국 개인파산 제도가 너무나도 엄격하게 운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파산 신청을 하면 법원에서 예납명령을 내고 예납금을 납부하면 파산관재인을 선임하고 파산 선고를 하고 파산관재인이 정말 많은 서류들을 제출하라고 요청하고 조사를 엄격하게 진행합니다. 면책 불허가 사유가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런데 이에 비해서 미국은 완전히 절차가 달라요. 파산 선고 이후에 채권자 이의신청 절차를 거치는 건 똑같은데 이 과정에서 채권자가 이의신청이 들어오지 않으면 아예 면책 불허가 사유 유무에 대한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조사를 하지 않아요. 채권자도 이의하지 않는데 굳이 뭐하러 조사하냐는 거죠. 채권자가 이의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채무자 면책에 대해서 뭐 면책해줘도 괜찮다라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엄격한 조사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면책이 되게 쉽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채권자 이의신청이 있든 없든 엄청 까다롭게 조사를 하고 또 일부 문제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환가를 하고 환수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면책을 포기하게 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은 제가 미국에서 운영하는 파산 제도가 더 적합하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도 듭니다. 이의신청을 아무도 안 하는 사건이라고 하면 간단하게 면책을 해주고, 이의신청이 들어온 사건은 채권자 입장을 고려해서 더 철저하게 조사를 해주고, 이게 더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의신청이 들어온 사건만 집중적으로 조사할 수 있고 한다고 하면 더욱더 사기 파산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찾아내기가 더 쉬울 수도 있잖아요. 오히려 이게 정말 파산을 해줘야 될 분, 정말 면책을 해줘야 될 분, 면책 불허가를 해야 될 사람을 조사하고 찾아내는 데에도 합리적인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 대한민국에서 파산이 상대적으로 이용이 잘 안 되는 이유. 대한민국에서는 파산이라는 용어 자체가 사회적으로 낙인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주 강하죠. 우리 파산 그 역사를 보면, 연혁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파산법이 생긴 건 천구백육십이 년도예요. 근데 파산 사건이 법원에 첫 사건이 접수된 게 천구백구십칠 년도입니다. 무려 삼십오 년 동안 아무도 파산 신청을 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대한민국에서는 파산을 신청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사회적으로 실패한 사람, 불성실한 사람으로 낙인 찍히는 효과가 있었던 거죠. 이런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파산하면 호적에 빨간 줄 간다. 예전 어르신들은 그냥 상식처럼 생각하고 계시던 말이에요. 실제로 그렇지가 않은데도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로 대한민국에서 사회적으로 이 파산이라는 거에서 부정적인 생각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 이용이 상대적으로 덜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에 비해서 미국은 사회적으로도 이 파산이라는 게 오히려 제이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인식들이 강하다고 해요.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미국 대통령 누굽니까? 트럼프죠? 트럼프도 여러 번 파산을 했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산이 그냥 사회적으로 사망 선고, 경제활동을 이제 못한다 이런 인식이 아니라 제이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인식이 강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파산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거죠. 오늘 제가 미국과 주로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대한민국 파산제도 문제점이라면 할 수 있는 걸 말씀드렸어요. 물론 미국의 그 제도를 전부 다 우리가 급격하게 받아들여서 적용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너무 엄격하게 운영되는 부분들, 누구나 공감하는 부분들은 좀 수정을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과도하게 요구되는 서류들, 그리고 과도하게 진행되는 절차들, 이런 것들은 좀 간소화하고 정말로 신청하신 분들도 쉽게 결정하고 신청하는 게 아니거든요. 대부분의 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고민하시고 신청을 하게 됩니다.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면책 결정을 해주고 이분이 사회에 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제도의 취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파산은 당연히 안 하면 좋은 일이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내가 성실하게 살았지만 채무가 과중해진 상황에서 감당이 안 되는 분이라고 하면 그분이 평생 신용불량자로 살게 놔두는 것보다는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 이게 결국에는 국가에도 우리 사회에도 도움이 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 잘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